아, 오, 이게. <laughs>
언니 내려가고.
언니 오픈이 몇 시예요?
나 5시.
음,
우리 고양이 주사를 줘야 되거든, 맨날. 시간에.
주사?
당연하게. 사람이랑 똑같거든. 그 아침 저녁으로 12시간마다 주사 맞춰야 되는데.
12시간마다. 비싸죠, 그런 거.
뭐 맨날 맞아야 되는
와!
아우!
와!
나이스.
어떻게 알았어요, 당연히
아.
너무
음,
떨어지고
10월에 뛸 수 있을까?
응.
몇 살인데? 아, 나이가 있긴 하구나.
근데 벌써 발병한 지 꽤 됐어.
근데 선생님은
<laughs>
장소 막 많이
오, 이거!
마무리해.
다닌다면서요.
올려? 올리고.
고양이들이
오! 갈겨!
걔들도 세상에
얘가 이제 또
해봐, 해봐.
때려! 아, 까비, 까비.
어쨌거나 사진 찍었다 그러고. 언니네 고양이 많다 했는데.
성격들이 다 다른데 내가 이제 자신감이 있어서 얘를 이제 컨트롤 못하거나 이러면
종이야. 종이야.
때리라고?
종이야!
아이야.
<laughs>
아, 여유 봐.
침착해. <laughs> 침착해.
해! 아.
슛!
<laughs>
아, 이 소리 진짜.
경기장을 굴러댕기냐.
시계를 돌아. <laughs> 시계를 돌아.
나이스!
고양이 가자!
나간다. 황병지 나간다!
황병지 가자!
라인
근데 원주는 아버지들보다 더 달려들 거란 말이지, 그지?
그럴 수도 있어.
어?
원주가 더 몸싸움을 격하게 할 수도 있어.
원주 스타일이 어쨌지? 잘 기억이 안 나네.
기억이 안 나, 나도.
아버지들은 기다리시니까.
원주도 선수 많아요?
모르겠네. 도민체전은 저거 제한이 없어가지고 어떻게 나오는지 모르겠네.
어떻게 올지 모르겠다.
오!
<laughs>
아!
야, 잘 때렸다.
어.
아우, Good.
진짜 힘들겠다.
왜, 넘는다, 넘는다.
오.
자민 뛰래.
뛴다.
자민이는 앉아.
오. 와우! 와우!
와! 우당탕탕, 우당탕탕.
대단해. 와!
와!
와, 저 아저씨 정말 아까도 저렇게 넣었지?
와!
아, 21번 아버님 서운하게 정말.
인정 안 됐어.
뭐 나갔다 들어왔네.
다행이다요.
제가 막 엉켜서 넘어졌을 때 나갔다 들어왔나 보다.
아, 완전히 여기 사이드에 있구나.
<laughs> 혼란하다, 혼란해.
아, 저렇게 주는 거야? 봐도 몰라. 봐도 못해.
일단은
아, 그리고 들어가네.
이걸! 어여, 잠깐만. <laughs> 왜 팀킬을. <laughs> 이거 반칙 이거 안 불어? 안 불어줘. 우리 팀이니까 안 불어.
어드밴티지로 해, 어드밴티지.
우리 팀이니까 안 불지. <laughs>
14번 선생님 잘하시네.
다 잘해, 여기는.
아.
오, 자민아.
오! 자민아!
여기 원래 5번 아저씨 아니었나?
아, 원래 18번 아저씨였는데 수비로 들어갔어.
3번 아저씨 아니야?
근데 지난주 아저씨들도 진짜 잘했는데.
잘했어.
지난주는 다른 팀이었어?
아니요.
똑같아요.
같은 팀인데 오늘 아저씨랑 조금 다른데?
응.
아, 자민이 보소.
아, 여유.
어우야!
와, <laughs> 잠깐만. 아저씨 날라갔는데?
야! 정희 언니 잘한다.
아저씨 날라가심. <laughs> 오늘
아이고. 선생님 힘들다.
갑자기 왜 이렇게 격렬해진 거야, 게임이.
선생님 힘들어하시네.
한 명씩 땡기는 게 무슨 말이야?
이쪽으로 이렇게 당기라는 거 아니었어?
어우, 빠르다.
음,
와. 와, 아저씨 열심히 하신다.
아, 진짜 잘 하셔.
음, 음,
다들. 아, 보영 진짜 짬바가 달라.
음,
<laughs> 올 때까지 기다려. 그럼 안 가지.
음.
우리도 힘들어. 안 가요?
나이스.
우리가 쉬고 싶은데 선생님이 열심히 해서 다 따오셔, 공을. <laughs> 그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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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간다. 뛴다.
와. 와! 김은주! 나이스!
와, 은전이 약간 연습하는 거야.
이야.
와, 진짜 멋있다.
아우, 대박. <laughs> 요거는 바로 짤로 넘겨드립니다.
대단한 것보다 손 집어서
오.
야, 안정감 있어요.
진짜 힘들겠다. 아무도 없는데? 응?
없어.
없는데?
줄 데가 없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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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저씨.
안 돼. 에이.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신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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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gasps> 좋아.
걸렸다요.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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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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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오!
아우, 은주 좋다 오늘.
우와.
안 간다.
괜찮아.
힘들다, 힘들다.
음.
오.
뛴다 뛴다 9번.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지?
없다.
어떻게 하지?
아이고. 와.
이렇게 뺀다. <laughs> 미안합니다.
이따 치우자. 경기 보세요.
몇 분 지났습니까?
지금 10분 됐어.
어, 얼마 안 됐네?
10분.
난 좋아.
25분이요?
<laughs>
좀 지쳐 보여.
난 언니 다 잠궈야 돼, 근데?
응.
아, 하고 나서 다 잠궈.
응. 전후반.
두 번, 두 번. 25분씩? 응. 아이고. 뭐야?
내보내슈.
잘한다, 잘한다.
와.
오야. 오야.
수빈!
오야!
나이스!
아니, 저렇게 디렉을 하면 알아듣는 게 신기해.
야. 음.
오야.
아!
오!
그렇지!
야. 이수빈이 좋은데? 응. 와우! 김은주! <laughs>
다리 다친 사람 맞아요?
아, 왜 이렇게 잘해, 다들?
이 갖다 놓자, 그냥.
원래 저기 골대 놔두거든?
앞으로. 오늘따라.
여분이 없네.
와.
커트.
와, 와, 와.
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간다, 간다, 간다.
아, 미아 언니. 나이스.
나이스.
아우, 미아 언니.
어떻게, 어떻게? 아야!
아.
결이 꺼, 결이 꺼!
지지 마라, 지지 마라.
결이 꺼, 결이 꺼!
왜 이렇게 빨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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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야!
아이고!
와우! 아!
들어갔어? 넘어간 줄 알아. 괜찮아.
엄청 어렵게 한 골로 무서워. 쉽게.
근데 많이 뛰었어.
힘들어. 두 경기도 힘든데 지금 세 개를 뛰고 있으니.
이게 보여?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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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렇지.
야우.
와.
준다. 그렇지.
와.
와. 와우.
아.
트위스트 아니었나요? 혹시 트위스트? 너무 잘한다.
춤추면서도 원하는 대로 줄 수 있네.
아.
우와, 랄랄랄라.
짧다. <laughs> 막 밀어요?
와,
저런 걸 되게 잘하시더라. 빠르셔가지고.
갑자기 튀어나와.
중간에 커트하는 거.
나는 기다리는데.
음. 맞아. 그래서 나가서 받아야 되는데.
아.
아!
아우, 저기서 슈팅을.
들어갈 것 같은데.
아니, 다리 아프면 안 되는데.
안 돼, 안 돼. <laughs> 왜 내가 기운이 빠지냐, 잠시만. 여유.
와, 와, 와.
회의를 해, 저기서? <laughs>
어머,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에!
아이고.
나 역습이야!
역습이라.
아!
어떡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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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떡해.
아, 와, 진짜 빠르시다. 결이 화이팅!
순식간에.
와우.
포인트!
우와, 잘했다.
아유, 파리채 블로킹을 그냥.
우와, 저거 되네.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배치기 좋아.
독소 빠져나가요?
우와, 어떡해. 아, 좋아.
<laughs>
<laughs> 어떡해, 어떡해.
오, 패스를 잘해. 와!
야, 안 맞았어, 안 맞았어. <laughs> 저쪽으로 주래. 그렇지.
에이!
우와.
<laughs> 블로킹 할라 했어, 지금. 자미 화이팅!
자매 화이팅! 아, 저런 게 진짜 속상해, 속상해.
와. 야.
정이 뭐.
아니, 정희가 저 순식간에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그러니까 힘들지.
<laughs>
가자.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와, 코치님 봐.
아, 이제 몸 풀리셨어.
응.
이수빈 죽어요.
우정이도 죽어요. 사람 많이 죽어요.
자민 또 뛴다, 또 뛴다.
할 수 있어!
아, 안 돼.
오버 아니야?
어디가 놓쳤냐?
성미 잘못했네.
와우.
때린다! 아, 이 소녀슛 뭐야 방금.
소녀 몇 분 남았어요?
지금 19분이에요. 6분 남았어요.
시간 왜 이렇게 안 가지?
응.
들어가라.
아버지 자꾸 발로 하시려고. 어?
잠깐만.
<laughs>
<laughs> 뭐 하시는겨?
와, 키퍼 비었어.
어이!
어! 아이고 아까워.
우리 비슷하네.
나이스. 아이고. 은주 좋아.
좋아, 좋아.
뭐. 저렇게 멀리서 던져? <laughs>
그,
와. 아저씨 뛴다, 아저씨 뛴다.
한결이 죽는다. 한결이 죽는다.
됐다, 됐다.
와!
우와, 우와, 우와.
아우, 든든해.
맞아.
저는 어디에 있어도.
와.
아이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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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원래? 자리 바뀌었어?
주거니 받거니, 주거니 받거니.
전 후려.
와!
아야야.
와.
다들 엄청.
이렇게 약속을 안 했는데 약속된 플레이가 나온다. 지연 언니 간다.
다치면 안 돼.
야하. 어? <laughs> 어? 와! 머리 맞으셨어. 머리 맞으셨어. 어. 어?
황배 화이팅! 또 이악물고 안 본다. 야!
<laughs> 뭐야.
뭔데?
코너. 어?
뭔데? 뭐, 짠 거 있어?
뭔데? 뭔데? <laughs> 언제 그랬어?
세트피스?
언제 있었어?
아야!
와, 돌리는 거 진짜 멋있다.
아유. 좋아, 좋아.
<laughs> 얼마나 뛰나 볼 거래.
누구야 이러는 거야?
<laughs> 와, 무서웠다요.
와우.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빠르게 해야 돼.
와!
아우.
와!
와우.
근데 저러면 이제 나 체력 갈리지 이제.
<laughs> 힘들어.
민주도 지금 세 경기 다 뛰고 있지.
응, 풀 3개.
내일 푹 쉬었으면 좋겠는데 <laughs> 다들.
간다! 정미 화이팅!
자민아! <laughs> 목 놓아 외친다, 자민아.
우와. 우와. 받아야 돼.
정혜 화이팅!
어우.
우와.
제가 그렇게 멋있더라.
저게 어떻게 자동으로.
좋아, 좋아. 부비, 부비.
나는 저렇게
야.
와.
받아서
와!
은빈이까! 은빈이까!
은빈아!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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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다시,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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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그치, 그치, 그치.
줘야지, 줘야지. 코치님 슛!
은주? 은주? 아니, 슈팅 안 하시더라고.
응.
은주다. 아무나 때려줘, 제발. 때려줘.
야!
<laughs>